이 책의 초판에서 나는 단군기념관을 조성할 수 있도록 정부와 국민 모두가 힘과 지혜를 모아줄 것을 당부했고, 그것도 안 된다면 나와 국학운동시민연합 회원들의 힘으로라도 꼭 그 일을 이루겠다고 약속했었다. 처음의 구상은 기념관이었으나 지난 이천사 년 실제로 세워진 것은 교육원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단순한 전시관이나 기념관이 아니라 교육입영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민족교육 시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물론 국학원 안에는 단군, 한웅, 한인을 기리는 전시관도 마련되어 있다. 국학원을 설립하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다. 국학은 나라의 학문이며 민족의 정신을 잃지 않은 정통성 있는 정부라면 국학원 설립은 나라에서 해야 할 일이다. 그러나 정부의 지원은커녕 어떤 경제단체나 종교단체의 지원도 없었다. 하지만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었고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면 뜻을 세운 자가 해야 했다. 국학원을 설립한다는 것은 이천 년 동안 잃어버린 민족의 중심 철학을 세우는 일이기 때문이다. 이천 년 동안 사라진 민족의 얼과 정신이 국학원을 통해서 부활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국학원의 공식적인 설립일은 이천사 년 유월 오일이지만 그 터를 보면서 꿈꾸기 시작한 것은 십 년도 더 된 일이다. 민족의 정신과 웅지를 품고 기를 수 있는 전당을 마련하고자 하는 소망을 품은 후부터 나는 적당한 자리를 찾아다녔다. 마땅히 국가가 해야 할 만한 규모의 일을 한 개인이 이끄는 민간단체가 하려다 보니 어려움은 도처에 산재해 있었다. 가장 큰 어려움은 재정적인 문제였다. 민족교육의 장으로서의 국학원, 지구인 정신과 인류 평화의 문제를 연구할 평화대학원 대학교 등을 염두에 두면서 터를 보러 다녔으나 서울은커녕 천안 시내에도 그만한 터를 마련할 만한 여유 자금이 없었다. 당시로서 내가 할 수 있었던 최선의 선택은 천안 흑성산 골짜기의 땅을 매입하는 것이었다. 이천사 년 유월 공사 시작 십 년 만에 개원한 천안 흑성산 자락의 국학원 전경, 민족교육의 전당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국학원 내부의 전시관. 십여 년 전 그 터를 처음 방문하던 날은 눈발이 날리는 차가운 겨울이었다. 차가 드나들 길조차 닦여있지 않은 산길을 걸어 올라가 눈앞에 맞닥뜨린 곳은 폐허가 돼버린 양계장터였다. 나는 그곳에 나의 꿈을 심기로 했다. 당시로선 아무 볼품없는 땅이었으나 유관순 열사, 임시정부 주석을 지낸 이동녕 의사, 흥사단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조병옥 박사 등 많은 애국지사들의 정기가 서려있는 터 하나만큼은 민족혼의 부활을 꿈꿀 만했다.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의 저서 한국인에게 고함 중에서.